안녕하세요. 저는 22회 크리틱스 초이스 총괄 감독을 맡고 있는 윤대성이고요. 오늘 진행을 맡았습니다. 지금 권혁 선생님이 올라오고 계신 것 같아요. 급하게 올라오고 계시는 중인데 올라오시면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고요. 간단한 안내 드리면 딱 4분 30초만 진행하거든요. 조금 빠르게 질의, 답변 이루어질 거고요. 아, 네, 방금 오셨어요. 근데 이거 차지 마시고 그냥 이거 들고 할게요.
아, 예.
네.
네. 안녕하세요.
인사부터 짧게.
안녕하세요. 시노브로가스의 권혁입니다.
아, 네. 저희 먼저 기념패 드리고 시작할게요.
아, 감사합니다.
선정 기념패. 네, 선생님 저쪽에다 놓고 진행하시면 되고요.
감사합니다. 예.
네, 질문 빠르게. 정민수님 너무 팬이래요.
아유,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응 이응 이응님 음청 파리뽕 삼스 뭐 이거 암호인가요? 뭐 이런 말이 있나요?
아니요?
미래적이기도 하고 와 너무 좋았어요. 짝짝짝 이렇게 올려주셨고 킴진님 움직이는 ASMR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칭찬이 왜 이렇게 많아요? 팬 많으시네요. 천민집님, 권영님 너무 멋있으십니다.
아,
멋있으시다는 천민진님께 영상편지 한번 짧게.
감사합니다. 예.
진짜 짧네요. 네.
예.
<laughs> 그리고 나혜님, 하얀 판 사용한 이유가 있나요? 이렇게 질문 주셨어요.
아, 네.
네, 짧게.
네, 네, 짧게.
선생님 이거 가까이 대셔야 들려요.
아, 네, 짧게. 어, 판을, 판을 저희가 이렇게 구부리고 하는데요. 그게 흔들리는 거가 내가 나를 힘들게 흔들게 할 수도 있고, 외적인 게 나를 힘들게 할 때도 있는데, 그 판이 구부러졌다 다시 돌아오는데요. 그 성질이 저에게 되게 이 작업할 때 크게 와닿았어요. 그러니까 사람도 흔들리지만 원래 나의 형태는 바뀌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원래 나로 돌아오기 때문에 그 성질을 좀 이용해서 보여주고 싶었고, 반복적으로 보여줬던 거는 내가 날 흔드는 건지 이게 날 흔드는 건지 착각할 수 있는 시간을 조금 주고 싶었던 거. 네.
그러니까 어쨌든 나의 흔들림을 만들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흔들리게 할 수도 있고 그런 의미네요.
네, 네.
또 계속 읽어드릴게요. 박민지님 어벤져스 같았대요. 최근환님 진쯔는 뭐예요? 진쯔가 무슨 뜻이에요? 올려주세요. 저 이런 거 몰라요.
진짜.
이현수님 선생님 멋있대요. 이예진님도 멋있다고 했고요.
네.
진짜 팬 많으시네. 최근환님 진짜 선생님 존경한대요.
네.
와.
감사합니다.
질문이 없어요. 아, 스타A님 의상 컨셉에 의미가 있나요?
아, 네.
의상 진짜 특이하잖아요.
의상이, 지금 벗어가지고 더워서.
이거 살짝만 내려서 보여주시면 안 돼요? 아, 벗으셨구나. 네.
근데 이게,
네.
이렇게 그 낙하산 우리 옷 같은, 네.
네. 아, 낙하산 매는 그런 느낌?
네, 근데 낙하산이 그 줄 하나에만 의지한 채 내려오잖아요. 흔들리면서. 그래서 살아가는 것도 결국에는 나라는 본인한테 나라는 그 자아가 그 한 줄을 붙잡고 살아간다라는 생각으로 의상 선생님하고 얘기를 하다가 그럼 낙하산 수트를 조금 더 이렇게 직접적으로 드러내보자. 네, 그렇게 돼서.
낙하산 수트를 모티브로 삼은 의상이었대요.
네.
그리고 네, 영상팡님도 같은 질문 주셨었네요. 의상에 어떤 의미 있냐고. 잘 들으셨죠? 그리고 김미선님, 반복을 많이 한 의미가 흔들림 불안정함 때문인가요?
네, 일단 그런 이유도 있지만 제가 반복을 많이 한 이유는 저는 반복을 많이 해서 비워졌다고 생각하는데 그 비워진 타임에, 시간에, 비워진 시간에 개인의 생각들이 조금 더 들어가길 바랬어요. 이 작품을 보면서.
그러니까 관객들의 생각이요.
네. 그러니까 이 작품을 보면서 계속 반복 똑같은 동작을 하니까 계속 동작만 보는 게 아니라 근데 이런 느낌도 드네? 나는 이런 생각이 드네? 라는 시간을 조금 계속 주고 싶었던 의미가 있었어요.
관객분들한테 조금 생각할 시간을 주신 거네요.
네.
네, 또 이응이응님이 지속적으로 올려주세요. 흑흑 진짜 너무 좋았다. 울 정도로 좋으셨다고 하고, 일준백님, 백일준님이겠죠? 조명을 관객 쪽으로 비췄던 이유가 있나요? 짧게.
빛이 관객 쪽으로 비쳤을 때 흔들리고 있거든요.
빛이요.
네, 무빙이 이렇게 흔들리고 있고, 그러니까 무용수뿐만 아니라 모든 게 다 흔들리고 있다라는 게 조금 더 시각적으로 보여지길 원해서 호그를 많이 쓴 상태에서 조명을 앞으로 뺐죠.
그렇군요.
네.
자, 다음 질문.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여러분.
네, 빠르게 했습니다.
다 같이 동작을 맞춘 의미는 무엇인가요? 라고 최근환 님이 말씀해 주셨어요.
군무로서 힘이 계속 가장 강렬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렇게 한 덩어리로 보이기를 원했어요.
네. 그 사람들이.
한 개인이 아니라. 네.
아, 네. 여러분, 삐삐삐 울리는 거 혹시 들으셨나요? 저희 시간이 끝났어요.
감사합니다.
자, 네. 시간상 권혁 선생님과의 대화는 여기서 마치고요. 더 자세한 내용은 프로그램북에 선생님 인터뷰랑 작품 설명이 자세히 담겨 있어요. 그거 참조해 주시고, 이제 다음에 공연되는 작품은 선생님 절친이시죠.
예.
김규진 안무자님의 뻔뻔하게 살고 싶다, 재밌게 살고 싶다, 이런 내용이에요.
<laughs>
바로 공연 시작되니까요. 휴대폰을 꼭 꺼주시고요. 그리고 김규진 안무가님 끝난 다음에도 관객과의 대화 있습니다. 꼭 접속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laughs>